저희 팀은 실사로 촬영된 영상을 기반으로 선택에 따라서 스토리가 바뀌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 있는 회사예요. 작년에 과몰입금지라는 게임을 출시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후속작인 과몰입금지 이 여름포차라는 제목의 게임을 개발 중에 있고요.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고퀄리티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이 좀 다른 점이고, 일 인칭 시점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제 배우님이 등장해서 좀 더 나의 여친 만들기 프로젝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고, 어, 인공지능으로 생성된 영상이나 이미지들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지, 그거를 게임 연출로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를 처음부터 기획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작업이었고, 그래서 한 이십 회차 정도 실제 배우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촬영을 했고, 음, 게임 개발까지 마무리하는 것으로 구성이 됩니다. 특히 이번 프로젝트에서 좀 기대가 되는 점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연출을 하거나 아니면 촬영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좀 보충을 잘 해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, 그 이후 프로젝트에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실제 가상 인물이 등장을 하는 게임도 제작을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.